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칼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. 칼슘이라고 하면 많은 관심들을 가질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여러분들 몸에 뼈를 또는 뭐 치아를, 기타 여러 조직과 장기를 관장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 칼슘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 칼슘을 그 여러분들은 캡슐에 충진된 것을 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대부분 다 이런 형태, 또 한 가지는 태블릿 형태로 된 것들을 드시고 계시는데요. 액상으로 된, 액체로 된 마실 수 있는 이런 칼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고체 분말 형태로 그냥 먹으면 되지, 액체로 만들어진 이유가 뭐냐, 왜 액체로 만들었느냐, 이런 것들이 궁금해집니다. 아, 그러한 어, 액체로 된 칼슘을 드시고 몸이 건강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고요. 그러한 분들이 어, 뭐 수많은 영양제를 먹고 또는 뭐 병원, 그 다음에 약, 이런 것들을 다 도, 그 동원을 해도 잘 치유되지 않았던 그런 질병들이 예, 개선이 되더라, 건강해지더라 라는 것을 이 액체로 된 칼슘을 먹고, 먹고 어, 좋아지게 되었다라는 것인데요. 그런 임상 결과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을 모셨습니다. 액체로 된 제품을 만드시고 이것을 많은 분들한테 먹게 했더니 몸이 건강해지더라. 어떤 질병들이 좋아지게 됐는지 오늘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휴버트의 방진조 회장님 모셨습니다. 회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예. 칼슘은 고체 상태로 캡슐에 충진되거나 태블릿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회장님께서는 이 칼슘 제품을 액상으로 만드신 이유가 어떤 이유일까요?
제가 만들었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고요.
예.
어, 이천십 년도에 우연히 저도 이제 오늘 같은 제품, 음, 그때는 정식 제품이 아니었는데, 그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담아서, 어, 지금도 이제 열심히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, 그분을 우연히 만나서 우리 그 슈퍼에서 파는 페트병 큰 거, 거기다 하나 까뜩 주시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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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제가 이제 그때 몸이 위가 뭐 완전히 썩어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을 때인데 이거 <laughs> 먹으면 나은다는 거예요.
<laughs> 예. <laughs> 예.
그래서 그 어쨌든 이제 좋은 인연이 돼서, 어, 먹고 제가 서른 살부터 위가 안 좋았어요.
아, 예, 예.
그때 너무 치열하게 바쁘게 살았나 봐요.
예.
그래서 어, 그때 이제 못 먹고 또 이제 그 과로, 육체적인 노동을 많이 하고, 그래서 그때부터 위가 점점 점점 망가지더니 뭘 먹어도 안 나요.
네. 음. 아, 예, 예.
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, 사무실에, 차에 그 큐란, 암포젤, 뭐, 그 또 뭐 있어요.
네.
갤퍼스, 뭐 이런 것들을 아예 그냥 달고 살았어요.
음. 예, 예, 예. 예.
그런데 그것들은 먹을 때뿐이더라고요.
음.
먹으면 이제 위가 편안해지다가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되면 다시 쓰리고 막 이러면 또 먹어야 되고, 그러던 차에 이제 액상으로 된 이, 그때는 칼슘인지도 모르고 이거 먹으면 나아.
아, 예. 예. 음. 아. 아. <laughs>
어, 그런데 그걸 먹고 정말로 났어요.
예.
장장 이십칠 년을 고생했습니다.
어.
그래서 그때 제가 몸이, 지금은 이제 몸이 정상이 됐는데, 그때는 이제 제가 키가 일 미터 칠십칠인데 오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었어요.
음. 예. 어, 엄청 마른 몸이네요.
그래서 이제 저를, 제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은 왜 그 키 크고 삐쩍 마른 애 있잖아.
예. 네. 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있어, 맞아, 오케이.
아.
이렇게 이제 그 호칭을 당했었어요.
음. 음.
그런데 이 제품을 먹고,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<laughs> 분들이 거짓말이라고 다들 하시는데, 저는 이틀 먹고 났어요.
음.
아침, 저녁, 아침, 저녁, 네 번.
참 빠르네.
네, 네 번 먹고 날 때 증상이 어땠냐면, 그 위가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서 내시경을 할 때 내시경을 찍었던 의사가 이 위를 가지고 살아있는 자체가 용합니다 할 정도로 위가 막 십 퍼센트 둥둥하게 완전히 썩었었는데, 어, 어쨌든 아침 저녁 아침 저녁 네 번 먹고 엄청나게 심한 호전 반응을 느끼면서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에 먹었더니 호전 반응이 없는 거예요.
<laughs> 예. 예. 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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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? 사 일 먹고 오 일 먹고 일주일 먹었더니 이제 큐란 암포젤 안 먹어도 속이 그렇게 편할 수 없고, 그때 비로소, 어, 저희 집사람이 차려준 밥이 맛있다 라는 거를 근 삼십 년 만에 느낀 거예요.
안 아파. 예. 음, 예. 음. 네. 아, 우와.
예. 그리고 이제 속이 편해지니까 몸무게는 이제 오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고, 그러니까 속이 편해지니까 이제 먹는 거밖에 눈에 안 보여요.
음. 예. 예.
그러니까 엄청 먹어댔어요.
네.
그렇게 육 개월 먹어대니까 칠십 킬로그램가 됐어요.
음.
육 개월 만에 십일 킬로그램가 찐 거예요.
네. 네.
그리고 어? 이거 계속 찌면 어떡하지? 그랬더니 칠십 킬로그램에서 딱 멈추고 지금도 칠십 킬로그램예요.
아. 아, 예, 예.
그래서 가져가서 이게 왜 내 위가 다 썩었었는데 이게 뭔데 내 위가 났습니까?
음. 예.
라고 주신 분한테 물어봤더니 그래, 이거 그렇게 좋은 거야 라고만 말씀하시더라고요.
음, 예. 아.
그래서 이제 저는 죽다 살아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서점에 가서 이제 칼슘에 관한 책, 미네랄에 관한 책 쭉 그때 한 이백 권 샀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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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서점에 가서 칼슘이라고 붙은 책 다 사고, 미네랄이라고 써진 책 제목 다 사고, 대체의학에 뭐 염증 없어지고 뭐 뭐 뭐 이러는 거를 다 사고 다 읽어봤어요.
예. 어. 예. 음. 예.
그랬더니 책의 내용을 이 책 저 책에 써져 있는 내용을 핵심만 추려보니까 낫겠는 거예요.
예.
<laughs>
음.
그래서 그걸 전부 메모해서 주신 분한테 가서 이 칼슘이 이런 일 하는 게 맞습니까?
예.
그랬더니 어, 자기도 잘 모르는데 어, 우리 대표님 자료 수집 잘하셨네. <laughs> 오히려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.
음.
아, 그래서 이 제품에 급 관심을 갖게 됐고, 어, 이제 제품을 저한테 주신 분하고 지금도 뭐 그 원료를 쓰고 있으니까 계속 교류를 하고 있는데 그분 참 대단하신 분 같으세요.
<laughs> 아. 예. 예, 예. 음.
네.
자, 액체로 된 기-, 칼슘을 우연히 드시고 그걸 드시고 위장병, 삼십 년 동안 앓았던 위장병이 네 번 드시고 좋아지셨다. 예. 이런 결과로부터 아, 그럼 나도 좀 만들어 보자. 이렇게 해서 만드시게 됐다.
음. 네.
이런 결론인데, 우연한 기회가 큰 사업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, 예, 경우, 경, 경우가 된 것 같고, 그 다음에 결국은 나의 그 안 좋았던 위장병을 고친 경험이 사업의 아이템이 된, 뭐 이런 일들은 뭐 종종, 예, 많은 사람들한테서 일어나는 현상인데, 평소에 굉장히 그 관찰하고 통찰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라서 또 가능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아, 어쨌든, 어, 위장병이 좋아지셨다. 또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다른 분들도, 어, 이온 칼슘, 액상으로 된 칼슘을 잘 챙겨 드셔서 위장병을 개선하는 그런 기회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다른 질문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